장민호 팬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결혼식의 하이라이트. 모든 하객들이 손꼽아 기다린 바로 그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신부의 꽃다발이 하늘을 가르는 찰나, 과연 행운의 주인공은 누구일까요? 지금 바로 그 뜨거운 현장을 함께 만나보세요. 장민호의 결혼식, 감동과 환희의 순간, 신부의 부케 이벤트에 모두가 들썩였다. 올해 가장 화제의 결혼식, 드디어 성대하게 열리다. 한국 연예계를 뜨겁게 달군 최고의 행사, 오랜 기다림 끝에 장민호의 결혼식이 성대하게 치러졌습니다. 수개월간 많은 팬과 언론의 관심 속에서 진행된 이번 결혼식은 단순한 예식이 아니라 사랑과 행복이 가득한 축제의 장이었습니다. 가족, 친구, 동료 연예인들까지 함께한 이날, 참석자들은 한마음으로 신랑 신부를 축복하며 감동적인 시간을 보냈습니다. 모두의 이목이 집중된 신부의 부케 이벤트. 결혼식의 하이라이트 중 하나는 바로 신부의 부케 던지기 이벤트였습니다. 신부가 아름다운 미소와 함께 부케를 높이 던지자 이를 받으려는 하객들의 환호성과 기대감이 넘쳐났습니다. 모두가 한껏 들뜬 분위기 속에서 누가 받을까 하는 설렘이 가득했으며 특히 미혼 여성 하객들은 더욱 열정적으로 참여했습니다. 결국 부케를 받은 행운의 주인공이 등장하자 하객들은 큰 박수와 함성으로 축하하며 분위기는 더욱 뜨겁게 달아올랐습니다. 장민호 또한 환한 미소로 그 순간을 지켜보며 신부와 함께 기쁨을 나누었습니다. 스타들의 축하 공연, 결혼식을 더욱 빛내다. 이번 결혼식에는 많은 연예인들이 참석해 신랑 신부를 축하했습니다. 특히 가요계에서 오랜 인연을 맺어온 동료 가수들이 무대에 올라 특별한 축하 무대를 선보이며 분위기를 한층 고조시켰습니다. 감미로운 발라드부터 신나는 댄스곡까지 이어지며 하객들은 모두 일어나 춤을 추고 박수를 치며 이 순간을 만끽했습니다. 또한 장민호 역시 감사의 의미로 직접 무대에 올라 특별한 곡을 선물했습니다. 그의 감미로운 목소리가 울려 퍼지자 신부는 감동의 눈물을 흘리며 그를 바라보았고 하객들은 모두 따뜻한 박수로 축복을 보냈습니다. 사랑과 감사가 넘친 특별한 하루. 결혼식이 끝난 후 연회장에서도 즐거운 시간이 이어졌습니다. 가족들은 따뜻한 덕담을 나누며 새로운 출발을 축하했고 와 친구들과 동료들은 신랑 신부와 함께 사진을 찍으며 소중한 추억을 남겼습니다. 이날 장민호는 이렇게 많은 분들이 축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다. 가족과 팬들의 사랑 덕분에 오늘이 더욱 행복한 날이 된 것 같다. 라며 벅찬 소감을 전했습니다. 그의 말 속에는 가족과 팬들에 대한 깊은 감사와 사랑이 가득 담겨 있었습니다.
행복한 미래를 향한 시작. 영원히 함께하길.
여러분, 오늘도 장민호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더 많은 팬들과 함께 나눌 수 있도록 공유도 부탁드립니다. 장민호의 멋진 활동을 앞으로도 함께 응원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